어, 백해룡 증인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렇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. 증인이 생각할 때 왜 백해룡 증인이 거짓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?
그럼 백과장님께 여쭤봐야 될 질문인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럼 또 우리 백과장님께 여쭈, 아니, 본인은 느끼는 게 없습니까?
너무 황당합니다.
아, 황당하다. 그러면 또 백해룡 증인께 똑같이 그러면 묻겠습니다. 아까 이 내용에 대해서 김찬수 증인은 전혀 이야기하지 않았고 백해룡 증인이 거짓말하고 있다. 발언하는 과정에서는 백해룡 증인이 피해의식이 있다라는 의심이 든다는 이야기를까지 했습니다. 그럼 왜 김찬수 증인은 백해룡 증인 입장에서는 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?
좀 말씀드리기 좀 송구합니다만 본인의 영달을 위해서 동료를 배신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예.
의원님 말씀 한번 제가 드려도 되겠습니까?
예, 아까 내가 물어봤잖아요. 예. 예, 해보세요.
본인의 영달을 위해서 그랬다고요?
자, 알겠습니다. 그 답변으로 그 대신하겠습니다.